자, 육십삼 쪽에 있는 거 볼게요. 여기는 어 요거 요거를 보셔야 되는데, 그 말이 되게 희한하게 나와 있는데 음, 이게 뭐 되게 항의 교, 부호가 교대로 변하는 급수 이렇게 해갖고 이상하게 나왔습니다. 그런데 예를 들어서 문제 하나만 딱 놓고 볼게요. 예를 들어서 문제가 이렇게 생겼다고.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이 빼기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삼 빼기 오분의 사 더하기 땡땡땡땡이 있어요. 자, 이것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. 또 하나요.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땡땡땡땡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. 또 하나의 문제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나가는 문제가 있었다고 칩시다. 자, 이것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칩시다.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의 수렴 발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어쨌든 얘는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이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결국 시그마 무한대가 되는 겁니다. 무한대까지를 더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여기까지 되셨습니까? 이것의 수렴 발산을 조사할 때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요. limit 에이엔이 과연 만약에 얘가 영이 아니라면 계산도 하지 말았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알고리즘. 이게 첫 번째 알고리즘이에요.
자, 그러면 얘랑 얘랑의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. 일 항, 이 항, 삼 항, 사 항, 오 항, 육 항이에요. 얘는. 맞죠? 그 다음에 근데 얘는 일 항, 이 항, 삼 항, 사 항입니다. 즉 얘가 일 항, 이 항, 삼 항, 사 항 이렇게 되는 거예요. 항이 다른 거예요. 즉 가로가 있는 애랑 없는 애는요. 가로가 쳐 있으면 얘가 일 항이고요. 얘가 이 항이고 얘가 세 번째 항입니다. 즉 무조건 그냥 가로 쳐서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규칙이. 얘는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즉 부호는 뿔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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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대로 나왔습니다. 자, 얘랑 얘랑의 차이를 먼저 볼게요. N번째 항을 볼 건데 요놈이 두 개씩 짝지어서 나왔으니까요. 저도 여기를 두 개를 이 케이 뭐 이 엔 어쩌고 할게요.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면 이 엔분의 일 어 여기 그냥 n이, n이 대충 이렇게 볼게 돼. 이건 어쨌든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거죠. 그죠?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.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갔다라고 칩시다. 무한대로 간 에이엔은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예를 들어 n은 아닌데요. 여기가 n 플러스 일분의 n, 즉 여기 보면 일, 이, 삼 이렇게 돼 있죠. 짝수항으로 놓고 보면. 아니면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일 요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. 얘가. 그렇잖아요. n은 아닙니다. 하긴 n번째 건 아니에요. 이분의 n번째 거 뭐 이렇게 따지면 됩니다. 그러면 얘는 limit 시키면 얘는 일이고 얘는 limit 시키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맞죠? 어. 그러면 n번째 항을 limit 시켜보면은요. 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죠. 그렇죠? 영 아니죠? 그럼 무조건 얘는 계산해보나 마나 발생합니다. 안 해도 됩니다. 즉, 다시 말해볼게요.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랑 얘랑 지워지는데, 맞죠? 근데 <clears throat> 만약에 여기서 끝났다면, 얘가 여기서 끝났다면 지워지고 이분의 일만 딱 남았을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끝났다면은요. 어, 얘를 빼줘야 돼요. 여기서 끝났다면은요. 어, 이를, 그러니까 마지막에 얘가 무한대로 가고 난 다음에 얘는 어떤 문제가 계속 반복될 거냐면요. 플러스 일 나왔다, 마이너스 일 나왔다, 플러스 일 나왔다, 마이너스 일 나왔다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끝날지 여기서 끝날지에 따라서 값이 당연히 틀릴 거 아니겠어요? 지워지고 난 다음에.
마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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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웠으면 여기까지 지워서 끝났으면 이분의 일인데 여기까지 지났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잖아요. 즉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서 끝날지 여기서 끝날지, 즉 에이엔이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잖아요. 무한대로 가면. 맞죠? limit 에이엔이 영이 아니면요, 보나마나 무조건 얘는 발산이에요. 안 해봐도 됩니다. 가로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 얘가 무한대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얘는 계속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, 얘는 얘도 일에 가까워지고 얘도 일에 가까워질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그럼 얘는 일 빼기 일이 같이 나와요. 항이. 그럼 그 다음 것도 일 빼기 일이 나옵니다. 어? 그러면 얘가 n번째 항이고 얘가 무한대로 갔을 때 n번째 항이잖아요. 그럼 마지막이 영이잖아요. 이거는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. 얘 볼게요. n번째 항으로 가게 되면 분모가 계속 커지니까 마지막에 더하기 영 빼기 영 더하기 영 빼기 영이니까 에이엔은 영이죠. 에이엔이 영이면 그제서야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. 즉 얘가 교대로 나온다 때문에 우리가 고민할 게 아니라 limit 에이엔이 영이냐 아니냐를 고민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볼게요. 얘는 limit 에이엔이 영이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럼 하나만 합니다. 무조건 발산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얘는요, 가로가 쳐 있었어요. 얘는 두 개 같이 나오니까 어 마지막이 영입니다. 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? 마, 뿔, 마, 뿔, 마, 뿔, 마, 뿔 여기서 끝나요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. 그 다음 항까지 가면 얘랑 얘랑 지워서 어 이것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수렴합니다. 즉 가로가 있으면요, 얘가 한 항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나올 때 요 놈이 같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. 한꺼번에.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든 여기까지 오든 그 값이 같아요. 더해도 서로 지워지면서. 얘 볼게요. 얘는 영에 가까워질 거니까 마지막에 영 빼기 영 더하기 영 빼기 영 이렇게 될 건데요. 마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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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지워진단 말입니다. 그럼 마지막에 와서 여기가 지워졌어요. 그럼 여기까지 왔어요? 일이죠. 여기까지 왔어도 일이죠. 여기까지 와도 일이죠. 이래서 얘는 일입니다. 일에 수렴합니다. 이건 가로가 있다라고 칩시다. 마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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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가 영 빼기 영 그러면 마뿔 어 일만 남네요. 그 다음 게 하나 더 있어도 어 일만 남네요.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일에 수렴합니다.
즉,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무한대로 갔을 때 일단 에이엔은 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까지 되셨죠? 아, 물론 얘는 아주 어렵게 써놨습니다. 짝수항까지 합과 홀수항까지 합이 같아야 된다 뭐 이런 뜻이 나오는데 제가 이 얘기가 다 이, 제가 하는 말이 이 얘기예요. 이 얘기. 자, 그 다음에 넘어갔습니다. 육십사 쪽에 있는 거예요. 자, 이 에스엔을 구하기 어려운 급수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거 사실 얘를 구하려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근데 사실은 이건데 저번 시간에 제가 막판에 정리를 해줄 때 이런 얘기를 했죠. 무한대로 가는 수열이 있을 경우에 분수가 되는 이런 놈이 있을 경우에 자, limit 시키면 일단 limit 에이엔이 영이고 봐야 돼요. 그쵸? 그럼 얘 limit 시키면 영이고요. Limit 시키면 얘도 영이잖아요. 그쵸? 그럼 limit 에이엔이 limit 에이엔이 영이라고 해서 시그마 에이엔이 수렴하느냐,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. 즉 limit 에이엔이 영이 아니면 무조건 발산은 맞아요. 근데 limit 에이엔이 영일 때 얘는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습니다. 그때 발산의 대표적인 애가 얘고요. 수렴의 대표적인 애가 얘예요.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분자분모의 차수가 일 차 이하로 나오면 일 차거나 루트거나 요렇게 되면 얘는 무조건 발산입니다. 이 차로 나오면요. 이렇게 차수 차이가 이 차 이상이면 얘는 수렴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문제는 얘가 왜 발산하냐면요. 이 계산할 수 있을까요? 얘가 수렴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얘가 수렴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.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실제로 이래서 이건 수학의 과제였던 거고요. 그걸 오일러가 얘가 아 수렴한다는 걸 증명을 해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걸 받아들입시다. 우리가 그것까지 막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. 자, 얘가 근데 발산한다는 것을 설명하기는 쉽습니다. 왜 쉽냐면 여러분, 수열의 문제를 갖다 이 극한의 문제를 풀 때 어떤 원리가 있냐면요. 얘를 구할 수가 없을 때는요, 이거보다 작은 애하고요, 이거보다 큰 애를 가지고, 근데 이 작은 애랑 큰 애가 모두 구할 수 있는 거여야 돼요. 그렇죠? 어떤 극한값의 합을 구하는데 이놈보다 작은 애랑 이놈보다 큰 애를 해요. 근데 얘도 얘를 구할 수 있거나 얘를 구할 수 있어서, 그러면 얘가 만약에 삼이고 얘도 삼에 가까워지면 어 사이에 낀 거 있는 애는 무조건 삼이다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잖아요. 맞죠? 음. 근데 얘가 발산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면 무슨 얘기냐면 얘보다 작은 애를 해서 이놈이 발산하는 걸 증명하면 돼요. 그렇겠죠? 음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부터 이거보다 작은 애들을 쓸게요. 얘보다 작은 애를 쓰겠습니다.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. 제가 요걸 요렇게 바꿨어요. 좀 작아졌죠? 작아졌죠? 자, 오분의 일이 와야 되는데 얘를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이라고 쓸게요. 그럼 요거 네 개를 다 이거보다 작은 애로 썼죠? 그렇잖아요. 이게 얼마입니다? 이분의 일이죠. 이게 얼마입니다? 이것도 이분의 일이죠. 맞잖아요. 그럼 그 다음, 그 다음 여덟 개를 하게 되면 그것도 이분의 일이잖아요. 그 다음 열여섯 개를 하면 그것도 이분의 일이잖아요. 자, 이분의 일이 몇 번 나올 거예요? 무수히 많이 나오겠죠? 무한대로 나올 거 아니겠어요? 그렇죠? 그래서 이분의 일이 무한대로 떨어지니까 얘는 이거보다 작은 놈이 무한대로 나와요. 그래서 얘는 터져요. 발산해요. 이해는 대충 되시겠어요? 어, 자, 근데 뭐 이것을 증명법까지 우리가 꼭 알 필요는 없는데요. 대신에 얘가 발산한다는 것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. 분자분모의 차수 차이가 일 차 이하로 나면 얘는 무조건 발산이에요. 이 차 이상 나면은요, 수렴합니다. 어, 그럼 일 점 오 차는요, 그거는 해봐야 됩니다. 뭐, 그러니까 일 점 오 차는 뭐겠어요? 이거요. 이게 일 점 오 차잖아요. 분모의 최고차 차수가. 그쵸? 요거는 변형시켜서 해봐야 돼요. 어떻게 하는 거냐?
예, 이렇게 바뀌거든요. 요거 유료화 해가지고 변형시켜서 문제를 풀어나가시죠. 아, 뭐 있어요. 나중에 문제 한번 나올 겁니다. 여기까지 일단 이해되셨죠? 자, 그래서 자, 뿔마 왔다 갔다 하는 거랑 이 두 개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자, 이제 등비급수의 문제로 갑니다. 등비급수가 이제 여기가 아 여기가 되게 중요한 내용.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. 좀 쉬었다가.